글러브? 짜져.
Ah, the slow torture of caged starvation.
아까 저 위였을 거예요. 이게 맵을 만들고, 방을 만들고요. 금방 다시 들어가면요, 이거 맵 방 사라지지 않아요. 디아블로가 생각보다 야박한 게임이 아니라서 바로 들어가면은 안, 안 없어지고 그대로 있어요. 일 층이라고? 이거, 이거 보면 돼. 여기서 일 층이네. 야, 감옥 일 층이야, 얘들아. 누가 이 층이래? 어떤 쉘이야?
Good day.
야, waypoint 찾으러 가자. 방금처럼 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가지고 waypoint가 꼭 필요해. 그래서 잠깐만, 이쪽, 이쪽은 길이 없잖아. 저쪽, 이쪽, 이쪽 가겠네. 어? 이쪽, 이, 이쪽밖에 길이 없는데? 여기 있다. 아싸. 이렇게 찍었어. 이제 가자, 다시. 저쪽은 아닌 것 같아, 길이. 이쪽으로 가보자. 어? 길 어디야? 문 어딨어? 어? 문이 어딨어? 됐다.
이쪽도 길 아니네. 내려가서 그러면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문이 어디야? 아, 스텔스 좀 찍자. 생명력을 오십사, 오십사까지 찍고. 와, 짱 세다 이거. 칠 번 죽었어? 어, 그거 죽었구나 우리 칠 번. 어, 왠지 여-, 여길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왔어요. 왠지 여기일 것 같은 느낌이 왔어요. 야, 겉보다 나는 그 스킬을 찍고 싶어도 찍을 이게 없는데 있네? <laughs> 있네? <laughs> 그럼 나 이거 레이즈 스켈레톤 찍어요? 마스터를 한 개 찍으라고? 이미 하나 찍혀 있어. 그것 때문에, 아이템 때문에. 이미 한 개 찍어도 있다니까? 그래, 알아서 찍을게. 나는 그대와 함께. 아, 길 어디야? 찾았다!
어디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서 삼 층으로, 삼 층이 끝인가? 아니, 사 층까지 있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아이템 이거. 에라이. 아, 삼 층 끝이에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많아, 많아. 야, 진짜 네크를 고른 게 신의 한 수다, 진짜. 나 네크 아니었으면 나 지금쯤 죽어서 멘붕하고 막 또 키우고 또 죽고 멘붕하고 그랬을 거야, 진짜. 와, 네크 고르길 다 잘했다, 진짜. 아, 진짜 이 친구들과 함께라면 난 외롭지 않아. 마치 포켓몬스터 그 주인 된 것 같아. 내, 내 소환사들. 마가니슈! 너네들과 함께라면 난 외롭지 않아. 나의 빈자리를 지켜주는 너네가 있어. 언제나 함께 우리가 함께해. 내가 죽을 때 너네들이 대신 싸워. 어, 네, 얘 죽었네, 얘. 얘 죽었고, 메이지 죽었고, 메이지가 짱 좋네.
I need mana.
아니, 뭐야, 얘. 그냥, 그냥 싸운 애들이. 게임 실력과 노래 실력이 비례하네? 내가 그래도 천양이보단 노래 잘하잖아.
어, 길이 어디야? 아, 왠지 여기는 길이 아니야. 아, 우울하다. 완전 내려가야 돼. 이쪽에도 길이 있나? 어, 참 소리 났어. 아, 타이즈네. 어, 타이즈 갑옷 아닌가? 아, 갑옷 아니다. 꺼져. 이쪽에도 길이 있는 건가? 없다, 없다. 없다. 그럼 저쪽이다. 아, 이쪽 아니다. 자, 여러분들 덜 따라오세요. 자, 이쪽이에요. 좋아요. 자, 이쪽으로 갑시다. 아니네요. 나와요. 자, 이쪽으로 갑시다. 아, 동력이 없다. 자, 여러분들, 어머, 또 길이 아니야. 그럼 이, 이쪽이다. 자, 일로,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완전 저 아래인가 봐. 어, 망했어. 아, 뭐야, 이거. 어메나! 바로 여기였어? 하, 진짜 어이없다. 얼마나 많이 돈 거야? 아. 예! 야. Waypoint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네.
Yes.
꺼져. 꺼져. 스미스 잡은 지 오래야. 빠가야.
Greetings.
자, 갑시다.
자, 이제는 좀 더 깊숙이 들어가야 돼요. 수도원 깊숙이. 그녀의 모든 것을 탐내게 깊숙이 들어갑시다. 헉! 다 죽인 거야? 오! 오! 아싸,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어? 찾았다, 카타콤. 오예.
I sense a demonic presence here.
혹시 모르니까 포탈 좀 키고. 아, 여기도 길 겁나 찾아야 돼요. 아, 이게 생각보다 좋다. 이 스킬이 이거. 치스는 솔직히 너무 데미지 없는 것 같아. 이게, 이 삼 번 이게 짱인 것 같다. 사 번을 빼고 물약을 채야겠다. 이거 마나로. 이게 짱이야 이거. 야, 포탈 하나 얼마 한다고. 아. 야, 아끼다 똥대. 헉? 야, 이 층에 포인, waypoint 있다, 님들아. Waypoint 찾자. 어, 드디어 새로운 몸 나왔어. 어, 뭔 소리야. 어.
Waypoint를 찾아라. 보통 이런 데 되게 끝에 있을 텐데 waypoint. 여기 말고 여기보다는 가능성이 있는 데가 저기 아래. 필이 온다. 이쪽 아래에 얼마나.
I am overburdened.
어, 뭐야, 옷이야? 아니네. 여기 이 아래에 있을 것 같은데 waypoint?
I am I am overburdened.
활력 potion. 어휴, 야, 나 full이야 자리가. 급할 땐 이 번 눌러야지. 가자. 아, waypoint 없나? 아, 없어. 이쪽 아닌가 봐. 망했어. 설마 저 위인가 설마? 아까 가려고 했던데? 저쪽이면 나 진짜 멘붕인데? 화나는데? 열받는데? 짜증나는데? 아니네. 더 짜증나네. 아, 그러면은 이쪽이 아니라면은 이쪽을 가야겠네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일단은 찾았어. 내려가는 길은. 여기 보이죠, 님들아? 일단 웨이, 아, 뜨거. 일단 waypoint를 찾으러 가자.
아니야, 여기 waypoint 있어요. 내가 아까 봤어. 목록에서. 오, 뒤질 뻔했다. 오씨.
I need mana. I can't carry any more.
어, 참이다. 아, 놀 자리가 없어. 잠깐만. 어, 야, 좋아, 좋아, 좋아. 아쉬운 살림에, 오, 이런 것도 감도 없지? 자, 이쪽은 아니고. 찾다! 오, 찍었어, 님들 waypoint. 다 찍었다. 나 act 일 다 찍었어요, waypoint. 찍은 기념, 기념으로 집에 갔다 올까?
The Order welcomes you.
가자. 이제 아까 봤죠? 거기 글로 가면 돼요. 밑에. 언제 언제까지나 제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자, 이쪽으로. 게임세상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싫음 말고. 자, 위로 한번 가, 아, 이쪽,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내 애기들 어딨냐? 뭐하냐? 나 혼자 왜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너네들 나 왜 안 도와주냐? 아, 나 스태미너 없다. 아이고, 깜짝이야. 아직 네 마리밖에 소환 안 되지, 이거. 헉! 다섯 마리다. 어? 한 마리 더 할 수 있어. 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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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아싸! 아, 문제는 여기 길이 아니네요. 잘못 들어왔네요. 오! 오, 야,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밑에 거? 이거랑 매찬이 뭐야? 아, 줄이, 줄임말 하지 말아줄래? 난 그런 거 잘 못 알아듣, 못 알아듣는단 말이야.
얘들아, 이게 길 아니야. 일로 와. 저기 얘들아. 뭐하니 얘들아 뒤에서? 나 이거 부수는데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 빨리 좀 와주면 안 될까 얘들아? 꺼져. 여기 길 아니잖아. 빨리 길 좀 찾아봐 얘들아. 어디야 길. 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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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아, 나. 야, 반지 저거 천 원도 안 돼. 뭔 소리야. 야, 이거 길 아닌데? 아, 저 미친가 봐. 아, 미친 진짜. 와, 돈 많다. 티끌 모아 태산.
I can't carry anymore.
근데 문제는 여기도 길이 아니야. 어, 누구 있어? 아, 몬스터 있구나. 아, 어디야? 아, 맵 겁나 커. 아, 나 이거 시, 시체가 없구나.
어, 찾았다. 어떡해. 야, 떨려. 집에 갔다 와. 어, 떨려. 집에 갔다 와. 이제, 이제 안다리를 죽여야 돼. 어. 야, 긴장된다. 야, 나 한 물 빼고 올게. 어! 어! 떨려, 떨려, 떨려. 아. 아이고, 긴장, 아이고, 긴장되라. 아, 안다리를 깰 거야. 깰 수 있어. 자, 나, 그래, 이게 마지막일 수 있으니까 스탯 다 찍자. 힘 삼십까지만 찍고.